예, 저쪽에 그 반남리, 아니자, 예, 덕산리, 덕산리였죠? 덕산리, 예, 삼, 사, 오, 육, 육 호분까지 보고 이쪽까지 이동을 했습니다. 아, 여기서 또 다시 또 고분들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. 예. 요 앞에 이제 첫 번째 보이는 고분은, 어, 원형이 아니네요. 이제 이것도, 어, 말하자면 소위 말해서 그 다인묘 아파트형 무덤 그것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, 예, 들긴 합니다만, 예. 오늘 이제 현장에서는 뭐 그걸 일일이 다 막 이렇게 확인하고 체크하고 그러긴 좀 어렵고요. 눈으로, 어, 담아갈 수 있는 한 많이 담아보고 나중에 이제 뭐 책이라든가 영상이라든가 이런 자료로, 어, 확인을 해야죠. 예. 아하, 이쪽에 이제 이쪽에 아마 신촌리 구호분 뭐 이런 쪽이 이건가 보구나. 예. 예. 아, 이게 신촌리 구호네요, 이게. 이게 바로 신촌리 구호네. 이게 이제 그, 저, 제일 중요한 그 유적들이 많이 나온, 예, 신촌리 고분 제구, 이거, 이겁니다, 이거. 이게 바로 그 금관과, 아, 그 금동 신발 등 아주 그 핵심적인, 음, 유물들이 나온 그건데, 에, 글쎄 뭐 그래서 그런가 조금 달리 보이기도 하고요. 어, 크기는 이제 오히려 저쪽에, 예, 예, 저쪽에 그 삼, 사, 오 호, 특히 오 호분보다는 뭐 높이는 굉장히 작긴 한데, 예. 신촌리 고분 팔 호, 여기가 팔 호가 있었던 자리인 건가 봅니다. 이제 현재로서는 이제 봉분 같은 건 보이지 않는데요. 여기 이제 팔 호라고 되어 있네요. 팔 호. 요 자리가 아마 팔 호 자리였던 것 같고요. 요게 이제 바로 그 문제의 제구 호. 어, 음, 음. 이제 출토된 그 금동, 어, 금, 금동 왕관, 금동인지 정확하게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금동 왕관, 그 왕관이, 에, 백제 계약으로는 다르다는 거죠. 그러니까, 예. 따라서 백제에 완전히 복속된 그런 세력은 아니었을 것이다. 독자적인 세력이었을 것이다. 뭐 이렇게 본다는데, 아, 참. 음.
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아까 저 이제 영상 찍으면서 그 마한 오십사 개국이 일 개국, 일 개국은 그냥 평균 한 만 명 정도가 아닌가 추단, 추론된다 라는 제 의견을 말씀드렸는데, 예, 이제 아마 후반기로 갈수록 그 마한의 각 국들도, 어, 병합을 거듭해서, 에, 조금씩 조금씩 이제 커져겠죠, 아마도. 어, 그게 이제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봐야 되겠죠. 예. 제가 보기에는 그 이 구호분을 비롯해서 저쪽에 그 큰 고총들을 조성하고, 그 다음에 예, 왕관 같은 걸 직접 생산을 했는지 아니면 유신품으로 어디서 이제 들여왔는지는 잘 모르겠으나, 그런 정도의 유물을 남길 정도라면 제가 보기에는 그 뭡니까, 그, 그 규모 일만 명의 구급 정도, 구급 정도의 예, 규모로는 맞지 않습니다. 어, 따라서, 어, 오십사 개국이 다 이렇게 일률적으로 일만 명일 수는 없고, 어, 상-, 그 내부에서도 상당한 차이가 있었을 것이고요. 예를 들어서 뭐 목지국 같은 데가 상당히 컸겠죠. 예. 그래서 이제 그런 그 큰 나라들의 흔적일 것이다. 예, 신촌리 고분 제구 호. 예. 이제 중요한 그, 그래서 좀 설명이 좀 나와 있네요. 예, 이또 이제, 이제 삼국시대 것으로 보는군요. 음. 금동관이네. 국보 이백구십오 호 금동관, 금동귀고리, 금동신 등의 유물이 유출됐다. 왕관묘로 되면서 거대한 봉분을 쌓은 것은 영산강 유역이다. 에, 이 강한 토착적 기반을 둔 세력이 있었다. 그 다음에 옹관묘가 있었다는 것을 보면, 옹관묘가 대략 보니까 동아시아의 에, 해양에 면한, 해양에 면한 여러 문화권에서 그 흔적들이 발견되는 걸 보면, 어, 그것도, 어, 완전히, 에, 완전히 그런 어떤 그 토속적인 그런, 에, 장묘 풍습이라기보다는 일정 정도, 어, 제외국과 교류를 통해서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. 그렇게 합리, 보는 것이 합리적이죠. 합리적인 추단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음. 예. 여기 이제 굉장히 그 유물 출토의 면에서 더더군다나 저게 또 일찍 또 발굴해서 더 그렇습니다. 더 중요성이, 예, 두드러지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예, 반남구 덕산, 덕산리. 예, 다시 또 덕산이에요. 그러니까 신촌리하고 덕산리가 섞여 있어요. 이게 신촌리가 먼저 발굴 조사가 되고, 그 다음에 아마 덕산리가 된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다시 이제 덕산리 칠 호네요.
예, 왜 이렇게, 예, 일괄적으로 그 당시에도 봉분 모습은 좀 있었을 것 같은데, 느낌상으로는. 예, 여기는 이제 규모는 작은데, 예, 스타일이 위에 뭐 본부 공분을 뭐 이렇게 정비를 안 해서 그런 건지, 아, 원래 그런 건지 모르겠습니다만, 아마 정비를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됐다면 정비를 했을 겁니다. 일부러 이렇게 놨을 리는 없겠죠. 어, 고고학자들이. 예. 그러니까 요 무덤은 요 상태가 맞다라고 판단을 하고서 이렇게 정비를 마친 거라고 봐야 되겠습니다. 아이고, 이렇게 고분, 고분을 주제로 한 투어가, 어. 네, 이것도 괜찮아 보이는, 규모는 아주 크진 않지만 그래도 뭐 꽤 기품이 있어 보이는, 에, 그런 고분으로 어, 보이는데요. 예, 예, 요거는 덕산리 제구 호, 예, 그러니까 신촌리하고 덕산리가 지금 막 뒤섞여 있는 걸 알 수 있죠. 예, 덕산리 제구 호 산적지, 예, 반남리 고분군의 일부로서 덕산리 제고분 구 호, 어, 이게 구 호고요. 예, 여기서 이제 이렇게, 저게 이제 신촌리 제구 호고, 예, 이렇게. 음. 그, 이, 제 지금 이 맨 앞에 있는 거는 스타일이 완전히 다르고요. 그 다음 것들도, 그 다음 것들도 스타일이 완전히 원형하고는 좀 스타일이 다릅니다. 예, 그렇다면 이런 것들은 다분히 제가 현재까지 이해하고 있는 범위 내에서는 아마 그 다인묘 가능성이 높다. 아, 이렇게, 예, 보입니다. 예. 예, 참 한마디로, 예, 볼만합니다. 예. 예.
완전히 여기는 좀 스타일이, 예, 물론 이제 다른 데서 볼 수 있는 그런 그 일반적인 그런 스타일의 것도 있기는 하지만, 예, 완전히 이렇게 스타일이 다른 것들도 있다는 것이 좀 또 하나의 특징이네요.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제 그 영남 지역 문화권하고는 확실히 달랐다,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. 아, 이게 팔 호고 저쪽 뒤에 있는 게 구 호로구나. 그럼 이거는 뭐, 뭐, 뭐 번호가 어떻게 되는 거야? 예. 예. 저쪽이 길이 저쪽으로 다 있는 모양인데 여기 돌아서 나갈 수밖에 없네. 예, 이런 데는 뭐 아예 표지판도 없네요. 어, 아마 다, 아마 번호는 다 부여는 돼 있을 성 싶은데, 예, 아예 그냥 뭐 표지판도 따로 안 두고 상대적으로 이제 덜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할 텐데, 예. 예, 이게 덕산 이제 칠 호, 팔 호, 구 호 이렇게 되죠. 예. 과연 이 나주라는 데가 그 영산강을 끼고 있어서 어, 상당한 규모의 경제력을 유지하고 또 그 경제력을 집약시켜서 어느 정도의 에, 어떤 정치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기반은 충분히 됐던 것으로 보여서, 에, 조금 더 발전한 모습으로 좀 더 많은 흔적을 에, 우리들에게 남겨주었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, 예, 그러기엔 이르지 못하고 지금 현재 이렇게 이런 모습만 보면서 답답해하고 있는 것이, 예, 아쉽기는 하죠. 예.
네, 이렇게 참 저쪽에 있는 게 제일 중요했다고 할 수 있는 저 구 호, 신촌리 구 호분이고요. 이렇게, 네. 이제, 이제 이쪽 요 이 나무 뒤에 또 좀 있어서 그쪽으로 이동하는데, 잠깐 이동하는 동안에, 예, 동영상을 일단 잘라 보겠습니다.